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저는 이제 포트폴리오를 좀 다시 좀 구상을 하고 제 자산을 좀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국면들을 많이 맞이하다 하다 보니까 상황에 맞게, 정책에 맞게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또 많은 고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고 또 실행에 옮긴 것들도 많이 있고요. 환율이 많이 올랐습니다. 환율이 직접적으로 우리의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사실 잘 체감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우리나라는 많은 것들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 오르게 되면 수입하는 물가가 올라갑니다. 원자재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원재료의 가격이. 주말에는 되게 맛있는 해물 칼국수를 처음 먹으러 맛집에 갔는데 일 인분에 만 천 원이더라고요. 이 인분부터 주문 가능하고, 그래서 만두랑 이렇게 해서 두 명이서 먹었는데 삼만 칠천 원이 나왔어요. 칼국수 먹었는데. 그런데 반대로 수출을 하는 기업들은 환율이 올랐기 때문에 표면적으로 보면 이득입니다. 어찌되었든 원자재를 사와야 되고 오른 환율만큼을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달러를 다시 원화로 환전하고 있지 않은 기업들이 지금 많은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렇다 보니까 국내에 풀어지는 달러는 줄어들게 되고 환율은 아마 점점 더 오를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우리 원화는 역대 최고의 유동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역사상 처음으로 코스피가 사천구백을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돈을 복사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포모로 이제라도 해야 되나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걱정하는 양극화가 정말 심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원화 가치는 점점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화폐가 뭔가요? 우리가 약속한 종이에요. 이것에 가치를 먹여서 서로 다 약속을 한 종이입니다. 그런데 이 종이 한 장의 가치가 점점 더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실물 자산이라고 하는 부동산, 그리고 금, 은, 그래서 그것을 다시 바꿔 말하면 화폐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똑같은 금 한 돈을 살 때 십칠만 원을 주고 샀던 시절과 지금은 구십만 원을 넘게 줘야 살 수 있게 된 그런 시절이 된 거죠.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는 것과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말은 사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우리는 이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울타리를 스스로 잘 만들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의식주 중에 가장 안정감을 많이 느껴, 느끼고, 그리고 우리나라 대부분의 자산, 가계 자산을 차지하는 이 부동산, 내 집을 마련을 하시는 게 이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 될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는 공인중개사이기 때문에 저를 통해서 중개의뢰를 하셔서 집을 소유하시고 토지나 건물 등을 소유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저를 통해서 하시지 않더라도 내가 살 집, 실거주할 집을 꼭 매수하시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서울 집값 상승률이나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지역들의 금액이 점프하는 것을 보면 정말 공포심이 생기기까지 하는데요. 또 반대로 평택에 소유하신 분들은 왜 이렇게 평택은 안 오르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안 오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이라도 내가 모을 수 있는 최대한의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무조건 실행에 옮기셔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지금의 느낌은 이천십구 년 정도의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평택은 이천삼십 년까지 잘 아시다시피 공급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급격하게 투자자의 유입이 있을 걸로 예상하진 않지만 평택에 있는 그 공급들이 평택의 핵심지를 같이 무너뜨리지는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갈아타기라는 말 잘 알고 계시죠? 이게 지역 내에서도 일어나고요. 한 아파트에서도 갈아타기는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이십육 평에 살고 계시던 분이 삼십사 평으로 갈아타기를 시도를 하세요. 그리고 삼십사 평에 계셨던 분도 사십오 평으로 갈아타기를 시작을 하시고요. 기존 구도심에 있던 구축에서 신축인 그리고 평택의 핵심지인 지제역 앞으로 이동을 하신다거나 평택에 나름 구성되어 있는 학원가로 또 갈아타기를 시도하신다거나 하는 시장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함께 올라타셔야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기조 가운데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실 수 있는 현명한 길이 될 것으로 봅니다. 현재도 미분양이 존재하죠. 브레인시티도 그렇고 저는 이제 평택의 미분양 중에 추천드리는 건 브레인시티밖에 없습니다. 미분양을 원분양자로서 계약서를 발행을 받으시게 되면 대출을 받으실 때 분양가로 대출을 받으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원분양자와 전매자는 그게 차이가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하시고, 마이너스 피 나는 만큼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내가 좀 현금 동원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피를 좀 기다렸다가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나는 최대한 대출을 분양가 대비해서 많이 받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미분양에 도전하시는 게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데는 도움이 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새해에는 자주 뵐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